어쩌나요? 어, 우리 한초성 오빠 노래인가? 어. 어, 한조성, 한조성, 어. 한조성, 한조성이야, 조성이야. 초, 아, 한성초, 초, 초속, 초. 아, 속초, 아, 속초가 빌어났다고? 어. 아유, 세상. 아, 초장이 됐다고? 어. 초장이 무쳐면 맛있다는 건가, 그것이? 아, 아유, 그런 건 모르겠네요. 자, 자, 한초성님의, 자, 어쩌나요? 어, 어쩌나요? 애타는 내 맘을 모른다 하실 테죠. 혼자 좋아하는 혼자 하는 바보 같은 그런 사람. 아름다운 잊었다 예전에 있었다. 고개를 돌리시면 내 사랑 어쩌나요.